안녕하세요. 메이저 베이스볼입니다. 자, 오늘 저희 메이저 기성 MI220WB 라이트 와인입니다. 서울 송파구에서 이화땡님께서 주문을 해주셨습니다. 좀 많이 보던 주소인데, 어쨌든, 예. 그리고 B급을 주문해 주셨어요. 그리고 요거는 A급이 지금 품절이죠. 예, B급만 남아 있습니다. 이 빨강이 인기가 좋습니다. 라이트 와인, 새빨강이 아니고 와인인데 조금 밝은 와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11.75 내야고요. 와이드 패턴. 화면은 조금 밝게 나올 겁니다. 실제는 요거보다 조금 어두운, 약간 밝은 버건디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굉장히 고급스러운 레드입니다. 자, 기본 각잡기 했고요. B급은 여긴 지웠어요. 제가 뭐 묻어있는 걸 지웠고, 손가락 부분에 약간의 오염이 있습니다. 약간의, 잘 안 보이시겠지만 약간의 오염이 있고, 여기도 살짝 오염이 있고요. 그리고 터진 건 아니지만, 예, 약간 터져 보이는 느낌, 느낌적인 느낌, 예, 문제가 아닙니다. 하자가 아니고, 고기는 뒤집다 보면 약간 봉지가 벌어지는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 있는 것들은, 예, 요거는 소독약, 예, 발송하기 전에 조금 뿌려서 보내드려요. 예, 혹시라도, 예, 걱정되시는 부분들을 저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. 그리고 요거는 지금 같이 오늘, 이건 오늘 주문 들어왔고요. 이건 저번 주 금요일, 목요일 팜 들어왔는데 오늘 작업을 했습니다. 그렇게 해서, 예, 이렇게 보여드렸고요. 그 다음에 기본 각잡기 있고, 이 정도 이렇게 작업을 했습니다. 요거 제가 그거를 봤어요. 저희가 금요일 날 저희 팀 메이저, 예, 연습을 했습니다. 실내 연습장에서 연습을 했는데, 이걸 이 모델 말고 작년 모델을 저희 팀원이 구매를 하셨는데, 그 사용을 하셨어요. 펑고를 받을 때 했는데 손이 크셨어요. 손이 크셨는데 확실히 제가 일반적인 지금 여기 보시면 요거는 저 샘플 글러브인데 보시면 여기 딱 손이 들어가잖아요. 조금 덜 들어가는 느낌으로 딱 들어가는데 요 느낌으로 이 와이드 패턴을 사용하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실력을 떠나서 어쨌든 뭐랄까 편하게 착수를 할 수 있는 111로 그런 손이 크시다면 그렇게 딱 좋더라고요. 공도 잘 잡으시고, 아주 펑고도 잘 잡으시고 그랬어요. 그리고 만약에 손이 작으시다 그럼 바로 211 착수하시면, 211 착수하시면 뭐 이거 장난 아닙니다. 예. 공은 착착착 잡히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라이트 와인은 지금 B급으로 2개 정도밖에 안 남았어요. 거기까지 말씀을 드리고 공을 좀 튀겨봐야 되는데 제가 지금 이 앵글은 턱 밑에 있어요, 핸드폰이. 그래서 쉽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공은 잘 잡히고요. 네, 기본 각 잡기는 공을 잡을 정도의 각 잡기를 해드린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간만에 금요일날 연습을 해서 굉장히 기분이 좋았고요. 오늘 두 개, 저희 기성 글러브 두 개가 한 번에 각잡기 작업을 해서 내일 발송을 한다는 것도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. 아무쪼록 즐겁게 야구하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메이저가 되겠습니다. 자, 오늘 그럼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